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왜 나는 늘 곁에 있는 사람 때문에 힘들까? 거짓말쟁이보다 무서운 진짜 위험한 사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가까이에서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는 존재들이죠. 오늘은 심리학자들이 경계하는 단 한 가지 유형, 바로 곁에서 우리의 에너지를 빼앗는 감정, 기생충에 대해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관계 속에서 내 마음을 지키는 방법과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삶을 가볍게 하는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1. 중장년이 가장 많이 겪는 보이지 않는 상처. 중년이 되면 눈에 보이지 않는 상처들이 하나둘 마음에 쌓여갑니다. 이 상처는 큰 사건에서만 생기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가족의 무심한 말, 직장에서의 작은 무시, 오래된 친구의 서운한 태도 속에서도 깊이 새겨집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듯 보이지만 속으로는 오래도록 곱씹으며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상처입니다. 서울에 사는 52세 김 씨는 직장에서 오랜 기간 성실하게 일해왔지만 후배가 자신을 제치고 중요한 자리에 오르는 것을 보며 큰 허탈감을 느꼈습니다. 누구에게 하소연하기 어려운 그 마음은 결국 자신을 향한 상처로 남았죠. 이렇게 말로 표현되지 않은 마음의 상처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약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몸의 상처는 약으로 치료할 수 있으나 마음의 상처는 오직 스스로가 바라보고 다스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이 알아주지 않는 고통이더라도 내가 먼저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보듬어 줄 때 비로소 치유가 시작되는 것이지요. 보이지 않는 상처가 두려운 이유는 시간이 지나도 흔적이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깊어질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상처를 억누르거나 외면하기보다 나 자신이 그 아픔을 인정하고 쉬어갈 자리를 마련해 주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마음속에 아직도 꺼내지 못한 상처를 안고 계시진 않나요? 그것을 꺼내놓는 순간부터 치유는 시작됩니다. 2. 가족 배우자 직장에서 만나는 감정 기생충 사례. 살다 보면 감정 기생충 같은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가까운 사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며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존재들입니다. 가족, 배우자, 직장 동료 중에서도 이런 유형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58세 박 여사님은 남편과의 관계에서 늘 피곤함을 느낍니다. 남편은 집안일이나 대화에서 작은 일까지 불만을 쏟아내고 결국 모든 책임을 아내에게 떠넘깁니다. 처음에는 참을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이 무가치한 사람처럼 느껴졌다고 합니다. 이는 배우자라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감정 기생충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직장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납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60세 이 씨는 함께 일하는 동료가 늘 불평을 늘어놓으며 자신에게 해결을 강요하는 바람에 큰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결국 이 씨는 일을 하기도 전에 이미 마음이 지쳐버리곤 했습니다. 부처님은 독한 말은 창보다 깊이 상처를 내며 그 상처는 오래도록 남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족이나 동료가 반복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을 쏟아낸다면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칼날로 우리 마음을 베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곁에도 혹시 늘 불만과 불평을 토하며 여러분의 마음을 지치게 하는 사람은 없으신가요? 그들을 감정 기생충이라 부를 수 있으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관계 속에서 내 마음을 지켜내는 일입니다. 3. 부처님 말씀 마음의 독은 밖이 아니라 곁에서 온다. 우리가 힘들어하는 원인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독은 밖이 아니라 곁에서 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존재는 낯선 이가 아니라 늘 곁에 있는 가까운 사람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함께 오랜 시간 일하는 동료가 늘 비교와 비난을 일삼는다면 그 사람의 말이 우리 삶의 독이 됩니다. 또 가족 중 누군가가 무심코 던진 말이 오랜 세월 우리의 마음을 짓누를 수도 있지요. 서울에 거주하는 55세 장 씨는 친한 친구와의 관계에서 깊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늘 의지하던 친구가 힘든 시기에 오히려 비난을 퍼부으며 등을 돌린 것이죠. 그는 한동안 모든 인간관계에 대한 불신을 안게 되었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기대가 크기 때문에 그 상처 또한 깊게 남는 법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을 줍니다. 독을 밖에서 찾지 말고 내 곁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마음의 독을 먼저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무엇에 상처받고 누구와의 관계에서 병들고 있는지 성찰하는 것이 치유의 시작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도 마음의 독을 흘려보내는 사람은 없으신가요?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는 이미 절반은 자유로워지고 있습니다. 4. 감정 기생충이 남기는 5가지 흔적, 우울, 고립, 의심 등. 감정 기생충과 함께 지내다 보면 그들의 독은 천천히 우리의 삶에 스며듭니다. 그 흔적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마음과 관계, 나아가 건강까지 흔들어 놓습니다. 대표적으로 5가지의 상처가 남습니다. 첫째는 우울입니다. 늘 불평이나 비난을 듣다 보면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껴지며 우울감이 깊어집니다. 둘째는 고립입니다. 지친 마음 때문에 사람을 멀리하고 혼자 있으려 하죠. 셋째는 의심입니다. 가까운 관계에서 받은 상처가 쌓이면 누구를 만나도 혹시 또 상처받지 않을까 경계하게 됩니다. 넷째는 자기비하입니다. 감정 기생충은 상대방을 낮추어 자신을 세우기 때문에 그 곁에 있는 사람은 자신감이 점점 사라집니다. 마지막 다섯째는 건강의 악화입니다. 늘 긴장 속에 지내다 보니 불면증, 소화불량, 두통 같은 신체 증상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대구의 59세 이모 씨는 직장에서 늘 상사의 눈치를 보며 지냈습니다. 결국 불면과 두통이 심해져 병원을 찾았는데 의사가 내린 진단은 심리적 스트레스였습니다. 이는 감정 기생충이 남기는 흔적이 단순히 기분 문제를 넘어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증거입니다. 부처님은 독한 말은 화살처럼 날아가 오래도록 사람의 가슴에 박힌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곁에 두는 말과 관계가 어떤 흔적을 남길지 늘 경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이 5가지 흔적 중 하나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깨닫는 순간부터 치유는 시작됩니다. 5. 실제 상담 사례 겉으론 자상하지만 집에선 지배적인 남편. 겉으로는 자상하고 다정해 보이지만 집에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중적인 지배자입니다. 상담 현장에서 흔히 발견되는 유형으로 가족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4세 최 여사님은 남편 때문에 오랫동안 힘들어했습니다. 남편은 밖에서는 늘 친절하고 성실한 사람으로 불렸지만 집에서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아내의 선택을 무시하고 사소한 생활까지 통제하며 자신의 뜻대로 따르지 않으면 차가운 침묵이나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가족을 위해 그러는 거겠지라며 이해하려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최 여사님의 마음은 점점 무너져갔습니다. 결국 그녀는 나는 누구인가, 왜 이렇게 작아져야 하나라는 자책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경계하라. 그 마음의 독은 두 배로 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밖에서 보이는 모습에 속아 넘어가기 쉽지만 중요한 것은 그가 가까운 가족에게 어떤 태도로 살아가는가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겉으로는 자상하지만 집에서는 통제하려는 사람을 경험한 적 있으신가요? 그 관계는 결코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을 잠식하는 지배적 태도는 곧 감정 기생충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관계의 진실은 외부의 평가가 아니라 나와의 일상 속에서 드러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6. 부모 친구에게서 오는 교묘한 감정 조작 패턴. 감정 기생충은 꼭 낯선 사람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가까운 부모나 오랜 친구에게서도 교묘한 감정 조작이 일어나곤 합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늘 죄책감을 느꼈습니다. 어머니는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생한다는 말을 습관처럼 했습니다. 김 씨는 자신이 늘 부족한 자식처럼 느껴졌고 결국 스스로를 탓하며 살아왔습니다. 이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대표적인 감정 조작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 부산에 사는 55세 박 씨는 오래된 친구에게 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친구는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나는 아무도 없어라는 말을 반복하며 부탁을 이어갔습니다. 처음엔 의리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는 친구의 필요를 충족시키는 도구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처럼 부모의 죄책감 조작, 친구의 의리 강요는 상대의 마음을 묶어두는 대표적 패턴입니다. 문제는 이런 조작이 너무 자연스럽게 일어나 우리가 쉽게 눈치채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대의 자비가 스스로를 해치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부모나 친구라 해도 내 마음이 병들고 무너진다면 그것은 올바른 관계가 아닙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 곁에도 교묘하게 마음을 흔드는 사람이 있지 않나요? 관계의 본질을 깨닫는 순간 그 속박에서 벗어날 힘이 생깁니다.
7. 감정 기생충이 변하지 않는 이유와 심리적 뿌리. 감정 기생충은 왜 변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습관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는 뿌리내린 심리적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는 열등감입니다. 자신이 가진 불안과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 남을 깎아내리며 우위를 점하려는 것이죠. 둘째는 통제 욕구입니다. 어린 시절 인정받지 못한 경험이나 스스로 무력했던 기억이 남아 누군가를 지배해야 안정감을 느낍니다. 셋째는 왜곡된 배움입니다. 성장 과정에서 본받은 관계 방식이 그대로 굳어져 타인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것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50세 윤 씨는 늘 비난을 일삼는 동료와 함께 일했습니다. 윤 씨가 직접 대화를 시도했지만 상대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며 거부했습니다. 결국 윤 씨는 깨달았습니다. 상대가 변하지 않는 이유는 몰라서가 아니라 바꾸려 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을요. 부처님은 뿌리가 썩으면 꽃이 시들듯 마음의 뿌리가 어긋나면 행실 또한 바르게 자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정 기생충의 문제는 단순한 태도의 문제가 아니라 오랜 심리적 뿌리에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언젠가는 변하겠지라는 기대 때문에 스스로를 지치게 하고 있진 않나요? 변하지 않는 사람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그 관계에서 내 마음을 어떻게 지킬지 고민하는 것이 더 현명한 길일 수 있습니다. 8. 스스로를 돌아보는 체크리스트. 나도 혹시 그들의 모습은 없는가? 우리가 감정 기생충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혹시 나 자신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는 일입니다. 남을 지치게 하는 태도가 무의식적으로 내 안에서 나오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합니다. 체크리스트를 함께 살펴볼까요? 첫째, 대화할 때 상대의 이야기를 듣기보다 내 불만을 먼저 쏟아내는가. 둘째, 상대가 내 기대를 채우지 못하면 쉽게 짜증을 내는가. 셋째, 가족이나 친구가 나를 위해 희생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가. 넷째, 내 생각이 옳다고 여기며 상대의 의견을 무시한 적이 있는가. 다섯째, 관계에서 상대보다 늘 내가 중심이 되려 하는가. 부산에 사는 46세 장 씨는 직장 후배가 점점 자신을 피하는 이유를 알게 되지 못했습니다. 나중에야 선배님과 있으면 늘 제 기가 빨리는 것 같아요라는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감정 기생충의 모습이 된 것이죠. 부처님은 남의 허물만 보지 말고 내 허물도 함께 살펴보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건강한 관계는 나부터 돌아볼 때 시작됩니다. 혹시 지금의 나는 누군가에게 지지대가 되고 있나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짐이 되고 있나요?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9. 관계에서 벗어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경계선 거리두기 지원 체계. 감정 기생충과의 관계에서 벗어나려면 추상적인 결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구체적인 방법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첫째, 경계선을 세우는 것입니다. 상대가 반복적으로 내 마음을 해치는 말을 할 때는 그 말은 나를 힘들게 한다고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둘째, 거리두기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모든 만남에 응하지 않고 불필요한 대화를 줄이는 것이죠. 셋째, 지원 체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믿을 만한 가족, 친구, 혹은 상담 전문가에게 상황을 털어놓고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에 사는 62세 이모 씨는 오랫동안 친구의 요구를 거절하지 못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터 이 일은 내가 감당하기 어렵다는 말을 연습했고 차츰 관계의 거리를 조정했습니다. 동시에 지역 상담 모임에 참여하며 새로운 지지를 얻었습니다. 그 결과 마음의 무게가 훨씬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부처님은 자신을 지키는 것이 곧 남을 살리는 길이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을 진심으로 도울 수는 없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은 감정 기생충의 독에서 벗어나고 싶으면서도 방법을 몰라 머뭇거리고 계신가요? 작지만 분명한 한 걸음을 내딛는 순간 관계의 균형은 분명 달라집니다. 10. 부처님 말씀 자신을 지키는 것이 곧 남을 살리는 길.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지키는 것이 곧 남을 살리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짧은 말씀 안에는 관계의 본질과 삶의 지혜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을 위해 내 마음을 희생하는 것이 선한 길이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정작 내 마음이 무너지고 상처투성이가 된다면 결국 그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내가 건강해야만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도울 수 있고 내가 존중받아야만 타인도 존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박 씨는 오랫동안 가족의 요구를 모두 들어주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결국 몸도 마음도 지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후 그는 작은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먼저 나를 돌보아야 한다. 박 씨는 가족과 대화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의견을 말했고 휴식과 취미 활동을 지켜냈습니다. 놀랍게도 그 결과 가족들과의 관계가 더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나를 지키는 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모두를 살리는 길입니다. 관계에서 나를 지킨다는 것은 상대를 배척하는 것이 아니라 더 건강하고 바른 거리를 만드는 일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은 자신을 잃어버린 채 누군가를 위해 과도하게 희생하고 계시진 않나요? 이제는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할 때입니다. 나를 지키는 순간 그 선택은 결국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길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감정 기생충이라는 주제를 통해 보이지 않는 상처와 관계 속 독의 실체를 살펴보았습니다. 가족, 배우자, 친구, 직장에서 만나는 교묘한 감정 조작, 그리고 그들이 남기는 흔적까지 결국 핵심은 나를 지키는 힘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지키는 것이 곧 남을 살리는 길이라 하셨습니다. 이 말은 나를 존중하는 용기가 곧 관계를 새롭게 바꾸는 출발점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 마음을 보호하는 일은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건강한 관계를 지키기 위한 가장 따뜻한 길입니다. 혹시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나요? 여러분의 삶에도 분명 변화의 씨앗이 자라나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함께 들려주세요. 그 짧은 나눔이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됩니다.